제주특별자치도의 올레길 중 제구 코스인 대평포구에서 화순항까지는 총 거리가 팔과 백분의 팔십일 킬로미터로 성인이 걸으면 세 시간에서 네 시간이 소요됩니다. 구 코스의 경로가 아래와 같을 때 기역 구간과 니은 구간 중 어느 구간이 얼마나 더 깁니까? 단 각 지점에 표시된 거리는 시작 지점인 대평포구에서부터의 거리입니다. 자, 그림을 보세요. 지금 시작이 여기 있습니다. 대평포구 보이죠? 그 다음에 쭉 점선이 바로 올레길을 나타내는데 여기가 화순항 도착이 있네요. 자, 그러면 시작부터 해가지고 몰질이라고 쓰여져 있는 부분에 백이십오 분의 오십이 킬로미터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그 다음 쭉 가가지고 조순다리 위까지는 일과 오십 분의 십구 킬로미터. 지금 각각 이 포인트에서 쓰여져 있는 거리는 시작부터 여기에서부터의 거리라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이 지점이 시작이라고 하고 우리가 쉽게 한번 나타내 보면은 이 지점까지 삼 킬로미터라고 써 있습니다. 자, 이 지점까지 만약에 이제, 어, 칠 킬로미터라고 쓰여져 있다면 이 지점부터 이 지점까지 이 구간의 거리는 얼마가 되는 거죠? 바로 칠에서 삼을 빼주면 되는 거죠. 사 킬로미터 이렇게 뺄셈을 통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것이 이제 분수로 나와 있기 때문에 괜히 어렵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럼 먼저 기역 구간의 거리를 구해보도록 하죠. 자, 기역은 이렇게, 어, 구, 어, 붉은 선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몰질에서부터 조순다리 위까지입니다. 어, 그럼 조순다리 위니까 일과 오십 분의 십구 킬로미터 이렇게 얘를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여기서부터 따져줘야 되기 때문에 바로 시작에서부터 몰질까지의 거리를 빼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일과 오십 분의 십구에서 백이십오 분의 오십일을 빼주면 되겠습니다. 계산해 볼까요? 음, 이백오십으로 통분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백오십으로 통분을 하면 자, 오십에다 뭘 곱했을 때 이백오십이 되는 거죠. 오를 곱해야지만 이백오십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백오십 분의 그 다음에 오, 구, 사십오, 구십오가 되겠고 자, 이를 곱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백오십 분의 백사가 되겠다. 그럼 이것은 분수끼리 뺄 수 없으니까 이것을 우리 이제 가분수로 바꿔주면 이백오십에다가 구십오를 더해주면 삼백사십오가 되겠고요. 빼기 이백오십에서 이제 백사를 빼줍니다. 그럼 이백오십 분의 어, 일, 사, 이, 이백사십일이 되겠죠. 그래서 기역, 몰질에서부터 조순다리 위까지가 기역 구간인데 이것은 다음과 같은 거리가 나왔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이제 니은 구해볼까요?
자, 니은은 지금 이렇게 진하게 녹색으로 되어 있네요. 여기는 조순다리 위부터 해서 화순선사 유적지까지를 나타내는데 어, 이때 얘를 보면 안 됩니다. 얘는 이제 시작부터예요. 그래서 이 시작부터 해가지고 여기까지가 삼과 오분의 삼 킬로미터다라고 했으니까 여기서부터 우리가 따져줄 때는 바로 조순다리 위까지의 거리, 시작부터 이 거리를 빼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니은은 화순선사 유적지까지의 거리에서 니은의 시작인 조순다리 위까지의 거리 일과 오십분의 십구를 빼주면 되겠네요. 그럼 이것은 오십으로 통분해주면 되겠다. 삼과 오십분의 삼십이 되겠고 여기서 빼주면 자연수끼리 빼주면 이, 분수끼리 빼주면 십일, 그래서 이와 오십분의 십일 킬로미터가 되겠죠. 자, 구했습니다. 기역 그리고 니은 구간 딱 봤는데 얘는 진분수예요. 일보다 작은 수라는 거죠. 자, 이것은 대분수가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니은 구간이 더 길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문제에서는 기역 구간과 니은 구간 중 어느 구간이 얼마나 더 깁니까? 라고 했습니다. 일단 니은인 거는 찾았죠. 자, 답이 이제 니은인 것은 하나 찾았고 얼마나 더 기냐라는 것은 비교를 해줘야 돼요. 그러려면은 뺄셈 계산을 한 번 더 해줘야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와 여기다 아래다 할까요? 이와 오십분의 십일 빼기 이백오십분의 이백사십일은 이백오십으로 통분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와 자, 이백오십 다섯 배를 하면 되니까 여기도 똑같이 다섯 배를 해서 오십오가 되겠고 이백오십분의 이백사십일이니까 분수끼리 뺄 수 없으니 하나를 이렇게 이제 일을 덜어내가지고 대분수로 바꿔, 어, 가분수로 바꿔보면 일과 이백오십분의 오십오에서 이백오십을 더하면 되는 거죠. 그럼 삼백오가 되겠고요. 얘를 계산하면 일과 이백오십분의 이제 육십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이로 약분이 되네요. 그래서 이로 약분하면 일과 백이십오분의 삼십이로 계산이 되겠다. 아, 따라서 니은 구간이 지금 니은 구간이 얼마나 일과 백이십오분의 삼십이 킬로미터 더 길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